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스카이 아파트 분양권 전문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입니다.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스카이의 생생한 현장 모습을 보여드립니다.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는 원주에서 십 년간 신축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중개해오고 있는 부동산입니다. 원주 신축 아파트 매매 및 분양권 사고 팔 때, 전월세 구할 때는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로 연락주시면 좋은 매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영상으로 보고 있는 아파트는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스카이의 현장입니다. 원주시 반곡동 천팔백삼십삼 번지에 건축되고 있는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스카이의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입니다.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최대 삼십구 층 세 개 동 규모이며 총 세대수는 삼백팔십육 세대입니다. 구십오 타입 칠십일 세대, 백십오 에이 타입 이백십 세대, B타입 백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총 주차대수는 구백삼십삼 대입니다. 유승한내들 더스카이는 원주혁신도시의 마지막 아파트로 아파트 전면으로는 원주천을 접하고 있는 등 차별화된 주거 경관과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확보되는 아파트입니다. 인접한 위치에는 대형마트 홈플러스가 있어서 생활 편의도가 높은 곳입니다. 또한 원주 전 지역으로 연결되는 자동차 전용도로가 가까이 있고 또 관설 하이패스 아이씨가 개통 예정에 있는 등 교통 편의성 또한 만족스러운 곳입니다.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스카이의 분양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 평당 평균 약 천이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포함 시 분양 가격은 평당 평균 약 천이백십만 원입니다. 타입별 분양 가격으로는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하여 이십 층 이상 기준으로 구십삼 타입 사억 오천백육십사만 원, 백십오 에이 타입 오억 사천육백팔십육만 원, 백십오 비 타입 오억 사천오백이십오만 원입니다. 위 분양 가격에 시스템 에어컨 등 유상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은 추가 금액이 붙게 됩니다. 이렇게 간단히 아파트 기본 정보와 입지 그리고 분양 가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스카이 아파트 분양권 사고 팔 때는 아파트 분양권 전문 부동산 연구소 공인중개사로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계속해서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스카이를 살펴보겠습니다.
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는 원주에서 십 년간 신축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중개해오고 있는 부동산입니다. 원주 신축아파트 매매 및 분양권 사고 팔 때, 전월세 구할 때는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로 연락주시면 좋은 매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생생한 영상 자료와 다양한 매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